내 공전하지?
아, 지금 찍기 딱 좋은데. 아, 둘 다 얼굴이 부었다.
밑에 색깔 예쁘다.
우와, 너무 이쁘다. 어, 진짜 이쁘다. 야, 이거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쁘다.
어, 저기 경계선 지평선 수평선 쪽에 어.
배가 있어? 네, 수평선에 있는 거?
보트 막 옆으로 간다.
샀어? 계산했어?
아,
야, 치사하게 지만 딱, 어?
이거 먹으려고?
아, 나 안 먹을래.
근데 왜?
아,
저기 먹
근데 왜 10이야?
먹을래?
어, 너 반 없어질 텐데.
얘 일부러 준 거야. 메뉴에 빵이 많아서.
사람이 왜 이렇게 11조지?
그런 거 아니야?
거사 잘 어울리네.
진짜로?
아니?
와, 몰라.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죽을 것 같아. 나 하나 찍으려고 다들 열심히구나. 사색에 빠진 원빈. 따따따라. 어머, 귀엽다. 네 개 맞출 걸 그랬나? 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걸 방 정하는 거다. 네 개, 네, 네 명이서 해서 합산하기. 연습 좀 해봐.
나 진짜 못해.
맨발로 해봐 차라리.
오오오오. 와! 와!
야,
원래 족밥제 먼저 하는 거 나 먼저 할게.
지수 먼저?
아, 지수 먼저.
나 그냥 한 게 아니야?
아니야, 지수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또 몰라 실전에 강할 수도.
도전.
오, 도전! 오!
두 개. 세 개만 차.
야, 나 할게.
아.
도전! 잠깐만. 어허.
왜 자꾸 바람 핀다니까.
그러니까 바람이.
바람을 이제 도전하는 거지.
왜 그래?
아니, 너무 긴장해서 그래.
와.
이거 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짜증나. 야, 연습은, 연습도 할 수,
뭐 별거 없는데.
야, 큰일 났다. 나 야, 이제 해, 이제.
빨리 해, 해, 해.
연습 너무 많이 한다.
우리 대회 나가냐?
도전.
어.
아, 네 개? 어머, 다섯 개만 하면 무승부야.
아 마지막에 갑자기 앞으로 튕겼어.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모 되게 잘하는데?
간다. 도전. 아 이게 긴장된다. 개 긴장된다.
아니, 뭐해? 짜증나네, 진짜. 마지막 밤이야. 왜 이렇게 하루가 짧냐? 아까 술이 달지? 아닌가? 술이 귤 맛 나는데? 귤, 귤.
내일 병원 가자.
니네 그거 알아?
어.
아 알고 있구나 역시.
음, 알고 있었잖아.
돌미역국 돌밥.
음!
오이 오이.
많이 먹어.
음, 싱싱해, 싱싱해.
싱싱해?
그래야 다 먹어.
음.
그런데란 뜻으로 해놓은 건데
잘 어울리잖아.
정신들이지.
정신들도 잘 어울리긴 하다. 나도 봐.
아, 이거 다 까주는 거야.
와, 새우 까주는 사람 좋은 사람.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야, 들었지? 헤어 까주는 사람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 그,
이긴 하지.
아 슬슬 배가 찬다.
저는 이거 캘 때 무슨 생각 하는지 알아? 이거 막 퐁 터지고 막, 어, 그 생각해?
세상에 콜라보다. 아, 아 진짜, 진짜 그 생각을 한다고?
어.
야, 우와 이거
우와, 맛있겠다.
아, 아, 짠해. 짜는 거 먹어.
어, 짠. 안주 장전했다.
진짜 맛있겠다.
짠짜라짠, 짠짠짠.
아, 금방 끓네.
어.
끓어 나와가지고.
근데 그럼 작년이 작년이 더 혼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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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또 혼나?
아니야.
뭐라고 했어?
몰라.
오, 진짜 안 들린다. 말을 크게 해야 돼.
공대생들만 있다가 친구가 있으니까 신기해.
어.
나는 너네들 보면 너무 신기해.
그렇죠 얘 주변 친구들의 남자친구들도 공대생이 없어.
아무도 없어. 그래서 공대생의 표본이 자꾸 얘가 되는 거야.
아야. 나올 게 없어. 아무도
근데 얘는 좀 표본 같긴 해.
그거 있잖아, 느낌표.
응. 아니 맨날 어.
팩토리얼.
너 공대야?
음, 공대야.
나는 공대생이랑 얘기를 오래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머리 아파. 그만 얘기해.
일렬 스케칭 성공했으면
근데 만약에 진짜 그거 성공했으면 진짜 집안
그래.
그런 식 미뤄도 킹정이지.
부모님들은 화내고
그런 식으로 밀어야지.
그런 식 미루는 거 킹정이지.
응? 그냥 단일 결혼식 하면 되지. 사진이랑 하면 되잖아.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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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화상 결혼식. 신기하다.
이게 뭔데?
아까 뭐라 하면 주셨어?
가리비찜. 아, 가, 가오리찜? 가오리찜, 가오리찜, 가오리찜.
나도.
뭐 뭔가 삭힌 맛 약간 나는.
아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안 먹어야겠다.
너무 충격적이네 지금.
응, 안 먹어야겠다. 이게 맛있다.
나 원래 가리비찜 좋아하는데, 아니, 가오리찜 좋아하는데 안 먹어야겠다.
한번 먹어봐봐. 아니
어,
먹어봐요.
근데 네가 얘가 좀 오버할 수도 있어.
냄새 맡아봐봐.
정말?
그냥 양념 맛, 양념향밖에 안 나는데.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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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한번 먹어봐봐.
이거 여기 먹어봐 진짜.
와, 근데 오빠 맛있게 먹으면 내게 노.
네가 먹으면 알겠다.
냄새 나지 나지 나지.
진짜 레알?
아 약간 삭힌 건가 봐.
아 이거 나 맡아봐.
거 아니야?
이봐 아니 삭힌 거야.
홍어 냄새가 나 그냥.
어 홍어 냄새 나 홍어 냄새.
너 홍어 아니야? 홍어집인데 우리 잘못 간 거 아니야?
나 홍어 못 먹거든.
아 삭힌 거면 토리 화장실 냄새 나네.
어, 어 맞다니까. 아 맞아.
나 그래서 막 그렇게 인상 써질 정도는 아니야. 난 토리를 막 동네방네 자랑하고 싶어. 와가지고 덩치 크다 이렇게 미친 새끼가 네가 더 큰데.
그건 말.
야 이런 생각 들어.
MBTI로 치면 내가 E니까 내 친구들 다 E일 줄 알았어.
응.
근데 I인 게 처음 만난 사람들이랑 낯가림을 하냐 안 하냐 차이인 것 같단 말이야. E는 보통 그냥 처음 만나도 좀 말을 대체로 잘해.
어, 여기 이.
응.
나는
근데
아, 이.
낯선 사람 너무 좋아.
응.
난 옆 테이블에 술 먹으라 그러지?
나도 나도. 어 나도 그래도 약간 진, 재밌어.
너무 좋아. 어.
그냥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궁금하고.
어, 어, 너무 궁금해. 너무 재밌어.
근데
나는 하나도 안 궁금하고.
이런 차이야.
그래도 음 만나.
이별은 어려워.
너무 쉽고
야, 난 만나는 데 어려워.
이별은 어려워. 아무도 없어.
목소리 좀
눈빛에 베일등.
목소리 좀 낮춰. 좀 눈깔 그 뒤집히는 것처럼. 똑바로 떠.
근데 오빠 언제 만났어?
친구들이랑
아무 생각 없는 거지.
응.
보자 했는데 여자애 막 여자 네 명이랑 같이 보자.
그럼 좀 긴장되지.
그거는 좀 다르지.
아.
그게 이제 약간 그런 거지.
어, 가면 아니 뭐
아니 왜? 나는 나 개설레.
난 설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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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갈게.
나도.
아, 대리 안 오네. 그냥 차 놔두고 걸어갔다가 내일 내가 갖고 올게.
그러니까.
내가 나와서
아니 데려온다 이제. 나 일단 제기 챙겨야겠다. 내가 챙길게.
아니 긴장돼.
아, 나 좀 잘한 것 같다.
저 차 인도로 간다.
그치. 인도 아니면 역주행인데 저거?
이걸
지수야!
찍고 있다. 안 들릴걸?
야 진짜 지수가 이번에 여행가 제일 잘한 거는 오는 전 뒷방에 싹쓸이 한 거야.
내 거 이용하려고.
여기 너 코딱지 뭐 묻은 거 같아. 코끝 봐봐.
아 더러워.
그치 묻었지. 말랐지.
많지 나.
영남입니다.
한 번씩 그러니까 나도 그랬던 거 아니까 그냥 뭐 그런다고.
술 술 재고 있는데?
야 부었다.
어, 부었다.
그렇지 당연히 당연한 소리를.
그래 아까 아까 근데 지금 아까보다 더 부었네. 니네 간자매 알아?
나 안 가.
그러면 모르지.
아니 우유 아니 크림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진짜 진짜?
야 내일 또 사갈까?
응.
야 진짜 맛있다.
아 어.
달달한데 안 달가 안 단 느낌?
맛있다, 안 단다.
그치?
내 내일 저녁에도 먹자.
네, 크고 까맣고.
아,
야 지수야 조심해라. 오늘 이러다가 손가락 끼겠다.
그냥 다리 보고 이거 찍고
다 아플라 이것도 이러고 있다가 여기 계속 다 와서 아플라.
아니 근데 아까 지수 넘어질 때 진짜 잘 넘어졌거든.
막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되게 잘 넘어졌어. 안 다치게. 우당탕탕 이것도 아니고 지수도 알고 있었어. 자기가 넘어진다는 거. 어. <laughs> 진짜 진짜.
내가 봤을 때 이랬어. 네가 약간 이렇게 돌아가지고 지수는 이렇게 서면서
뭐 그거 하지 마, 그지? 아 진짜로. 나는 영수증 챙기려고 했어. 왜냐면 얘네가 영수증으로 뭐 모은다고 하더라고. 그 제발 영수증.
그거 그거 챙기려고
아니 그러니까 참 그런 그럴 수도 있지.
아니 그거 하러 간 거잖아.
챙기려고.
우리는 그거 하겠다.
아 그거야?
뭐야? 어, 또 나와 있네? 이랬더니 이게 떨어져.
네가 구멍 낸 거래. 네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한 개 못 먹는 거래. 그래서 아, 이 와중에 진짜 아, 내가 내가 손댈 게 아니구나.